안녕하세요. 쟁부리 삼촌가게 창업일상입니다. 어, 지금 인스타라든지 유튜브 뭐 많은 곳에서 여러가지 스마트 스토어에 대한 강의라든지 뭐 그런 쪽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뭐 클래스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이것만 하면 뭐 돈을 어느 정도 벌 수 있다라고 하시고 뭐 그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우선 네, 사짜는 아닙니다. 네, 네이버에서 제 이름이나 저희 회사를 치면 뉴스나 뭐 티비에서 나왔던 것들 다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저는 경기도 콘텐츠진흥원 인천 뭐 창업 티피라든지 그 다음에 뭐 현대자동차, 기프트 많은 곳에서 멘토를 하고 있고요. 실제 뭐 심사위원 강의라든지 그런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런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, 음, 요즘에 이런 무슨 플랫폼들 있잖아요. 뭐 어떻게 하면 돈 벌 수 있다, 어떻게 하면 뭐 할 수 있다. 모르겠어요. 양날의 검인 것 같은데, 어, 너무 좀 어렵게만 생각했던 창업을 쉽게 하면 이렇게 뭐 당신들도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다라고 하는 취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구체적인 금액을 제시한다든지, 음, 뭐 이렇게 하면 뭐 얼마를 벌 수 있다, 뭐 이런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. 현직 창업자기도 하고요. 각종 뭐 멘토링, 뭐 강의도 하고 하면서 엄청난 몇백 명, 몇천 명의 어떤 창업자를 봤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그런 골드로드가 없거든요. 어떻게 하면 잘 팔린다, 어떻게 하면 잘 된다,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렇게 어떤 왕도가 있다면요, 이 세상에 가난한 사람은 없을걸요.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팔면 되지. 뭐, 뭐 뚜껑 하나만 팔아도요, 뭐 많이 파시면 몇 억씩 몇십억씩 파십니다. 근데 그렇게까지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면, 음, 회사 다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. 다들 창업해서 요즘 창업 분위기 얼마나 좋아요. 저희 할 때만 해도 뭐 멘토, 멘티 이런 뜻 자체도 생소했고요. 뭐 크라우드 펀딩이라든지 그런 단어 자체도 사실 뭐 몇 년 된 게 아닙니다. 그냥 맨몸으로 부딪히고 다 알아보고 해서 창업을 했지만은 지금 기관 지원 사업들도 너무너무 많고요. 뭐 창업넷도 있고 뭐 많은 사이트들이 있죠. 그렇게 다들 창업을 해서 <laughs> 네, 많은 수익을 얻으면 되겠죠. 뭐, 어? 뭐 오백, 뭐 천, 뭐 모르겠습니다. 다들 뭐 월급을 칠팔백 이상 받으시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랬으면은, 어, 어떤 여기저기에서 나오는 그 구체적인 금액들, 뭐 그거 벌고 하면 되죠. 그게 저는 좀 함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창업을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라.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다. 거기까지만 괜찮은데 뭐만 하면 된다, 어떤 어떤 방법 된다, 어떤 로직, 어떤 스킬들만 알려주면 당신도 할 수 있다, 어, 라고 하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좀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그리고 제 네이버 블로그 보시면요, 어, 네이버 이커머스 드림 제가 마지막 기수입니다. 네이버에서 예전에, 어, 대통령 직속 청년창업위원회하고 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사업이죠. 그래서 거기 또 출신이기도 해요. 뭐 누구보다 더 전문적인 교육을, 누구보다 더 전문적인 어떤 책자를 본사에서 받는 거 있죠. 많이 해보고 로직도 누구보다 알고, 지금까지도 저희는 그런 모임이 아직도 잘 활성화돼서 우리 창업자들끼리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누구보다 잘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창업은 왕도가 없어요. 어떤 마케팅도 왕도가 없고요. 예를 들어서 뭐 파, 파를 줬다? 어떤 사람은 파로 파기름을 내서 맛있는 볶음밥을 할 수 있을 것이고, 어떤 사람은 같은 파를 가지고 맛있는 파김치를 한다. 자, 그렇게 해서 다들 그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지, 뭐만 하면 된다, 뭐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 건 제 개인적으로 사짜의 <laughs> 느낌이 좀 강하지 않느냐. 아, 이것도 마찬가지 경험이 있는데, 제가 예전에 이천팔 년에 리먼 사태 때부터 주식 투자가 있는데, 음, 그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뭐 회원을 모집하고 하더라고요. 뭐 브이아이피 회원 뭐 하면서 몇백만 원 <laughs> 뭐 아니 그렇게까지 뭐 자기들 말대로 뭐 이천 퍼센트 급등, 뭐 천 퍼센트 급등, 아니 그렇게까지 할 거면 신용미수 같은 거 안 쓰더라도 그냥 원금만 계속 그 상한가를 치더라도 그냥 천만 원이 바로 뭐 오억 십억 되는 건 문제 아니거든요. 근데 굳이 본인들은 그렇게 안 하고 뭐 회비를 받아서 뭐, 뭐 몇백만 원 뭐 종목 추천을 해주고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런 거 안 합니다. 제가 지금 강의를 타임식으로 하는 부분이 뭐냐면, 어, 강사료는 제가 여기서 공개할 수는 없지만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는 꽤 셉니다. 진짜 많이 세요. 어, 웬만한 사람 월급을 많이 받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강의를 계속 하지 않은 건 굳이 강의가 지금까지는 제 사업보다는 더 크지 않기 때문이에요. 근데 만약에 제 사업보다 강의가 더 커진다면 저도 뭐 사업도 사업이지만 아무래도 그쪽 부분을 좀 더 활성화시키겠죠. 이렇게 하면 돈 많이 번다. 그냥 약간 참고 정도만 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스킬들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 가지 스킬이 있지만 뭐 어디까지 가르쳐 줄지는 모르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더 많거든요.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죠? 지금 뭐 창업하시는 분들은 우리 암암리에 뭐 아시는 그런 방법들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그런 것까지 가르쳐 줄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 아무튼 그건 그거고, 창업을 하시기로 마음 먹었으면 열심히 해서 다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스마트 스토어가 좋긴 좋아요. 지금 수수료도 제일 작고요. 그리고 뭐 금액 결제가 우선 빨리빨리 되니까 어, 돈맥경화, 돈이 막히는 돈맥경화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윈도라든지 이런 데 입점을 하게 되면 노출도 많이 됩니다. 그건 제 인스타에 보시면은요, 어, 노출이 얼마나 됐는지 거짓말 친 거 아닙니다. 저는 증거를 다 남기기 때문에 한 수십 번 정도 됐습니다. 메인 노출 자리에 최고 비싼 구좌 있죠. 씨피씨 구좌. 그래서 그렇게 많이 되니까 스마트 스토어가 다른 옥션이라든지 지마켓 그런 데에서 뭐 광고비로 돈 빨아먹는 느낌은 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들 열심히 해서 많이 돈 버시기 <laughs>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